Housing facilities. This item is also referred to the
죄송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You need to listen to the residents. We are really fed up with not being listened to.
Just rush everything without thinking, without analyzing anything about whether this homeless shelter thing is going to work or not, whether this is going to really help.
That's your time.
We will continue to fight until we are treated equal. We will continue to fight until we will be heard. Stop wasting $1.3 million for 65 beds. This is a joke.
This proposal will alleviate the emotional and physical pain.
As someone that came into Los Angeles from outside, I can tell you that it's beyond imagination for the remainder of the country what's taking place in this city. And
We have five other speakers outside who unfortunately couldn't make it time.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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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이 커뮤니티에, 한인 커뮤니티에 저는 아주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표지판을 보시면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Bond issuance. The combined project
But it is the human thing to do, and I would suggest the American thing to do. So, without objection,
And so I want to thank my colleagues for addressing this challenge with the idea that we have a shared responsibility to do the right thing. And Mr. Chair, I support this.
I will leave
I want to thank
You have not given any due process to
Please exit. Please exit the room.
Violation of constitutional law. You will hear from us in court.
사람들 얘기를 다 듣는 게 그게 진짜 public hearing인데 우리에게는 15분밖에 없었습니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이거 공평하지 못했고 뭐 니네도 많이 왔고 쟤네도 많이 왔으니까 반반씩 나눠서 하자. 그래갖고 거의 15분씩밖에 서로 하지 못했었던 거, 그런 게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거 같고.
마음이 너무 아팠고요. 저도 여기서 20년을 한인타운에서 살고 아이들이 다 우리 동네에서 전부 다 자라고 학교를 다녔는데, 근데 우리 아이들한테 엄마인 저로서 너무 미안하고요. 저희 코리아타운을 지키지 못하게 될까 봐 그게 마음이 제일 안 좋고, 한인타운에서 이사를 가야 되는 게 아닐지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실망스러웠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떤 게 실망스럽다는 거죠?
그 홈리스들을 위한다고 하면서 앞으로는 위한다고 하면서 뒤쪽으로는 이 짓는 거 반대하고, 그리고 짓는 거 좋지만은 우리 집 가까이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특히 이 이슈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계속 이제 그 사실 왜곡 그리고 선동 이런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주민분들이 들고 온 사인만 하더라도 무슨 텐트 얘기를 계속 얘기하시고, 무슨 뭐 텐트촌이니 이제 언론 중앙일보에서는 뭐 마약촌이니 무슨 소굴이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사실을 왜곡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민분들은 그런 이제 기반 위에 그런 이제 왜곡된 그런 이제 인식을 가지게 되는데, 그 점을 이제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가 편견이고 뭐가 왜곡이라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뭐가 편견이고 왜곡 왜냐면요, 이제 홈리스가 뭐 더럽다, 그리고 뭐 길거리에만 나온다, 그리고 뭐 다들 마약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이제 편견들이 지금 이제 계속 이제 그 구전을 통해서 이제 계속 사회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용호 씨의 판단이신 거예요?
네. 아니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그 정도로 민주학교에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민족학교 측에서 한인 사회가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다고 보신다는 거죠?
예, 그렇게 지금 잘못된 인식이 있다. 그런, 예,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텐트라는 게 지금 텐트를 큰 거 하나 짓는다는 거예요?
트레일러와 텐트요.
예. 텐트를 60개 넣는다고요, 그 안에?
트레일러와 텐트요. 트레일러와 텐트로 bed 65 bed 이상을 넣겠다라는 게 발의안이에요.
네.
그러니까 건물이 아니고요.
네, 근데요? 네.
빌딩이 아니라고요.
네.
하우징이 아니라고요.
근데 어쨌든 지붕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계속 텐트촌, 그리고 텐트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걸 그런 얘기 했을 때 사람들이 연상하는 것은 다운타운 스키드로예요. 이 시설은 다운타운 스키드로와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유일한 연관점은 둘 다 홈리스가 산다는 것뿐인데, 계속 이제 스키드로를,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는 건 스키드로밖에 없으니까 그거를 이제 계속 강조하면서 이런 이제 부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는 걸 보입니다.